안녕하세요 여러분, 40대 철좀들자입니다. 자, 저는 오늘 명절에 설이죠. 제사를 일찍 지내고 지금 말레이시아에 와 있습니다. 저녁에 6시 비행기 타고 싱가포르 창이 국제공항에 내려서 <clears throat> 여기 조호바루라고 싱가포르에서 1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여기에 와가지고 이제 있는데 연휴 동안 여기에 있습니다. 있는데 여기 온 이유는 이제 딸내미가 중3인데 딸내미 뭐 영어라든지 뭐 국제학교 이런 것 때문에 왔습니다. 여기는 저희 처형이 여기 살고 계셔가지고 처형이 이제 애가 초등학교 6학년인데 여기에서 국제학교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아직 들어가진 않았고. 그래서 저희들도 이제 겸사겸사해서 와봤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맞는 일인지, 그놈의 영어, 그놈의 대학이 과연 가족이 해체해가지고 살 만큼 중요한지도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일단은 한번 와봤습니다. 저는 연휴 끝나는 날 바로 한국 들어갈 거고, 이제 저희 가족들하고 처형 가족분들은 말일날 한국에 들어올 거고, 뭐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레이시아에는 이제 예전에 한 6년 전에 코타키나발루로 관광을 간 적은 있는데 이제 뭘 알아보기 위해서는 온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저는 주로 베트남에서 생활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근데 베트남하고는 또 같은 동남아인데 느낌이 많이 틀립니다. 여기 조호바루라는 데는 신도시라서 그런지 엄청 깨끗하고 정리도 잘 돼 있어요. 뭐 여튼 명절 연휴는 여기서 보내고 있는데, 조호바루라는 데는 싱가포르 바로 옆에 붙어 가지고 국경으로 육로죠. 사실상 저희 대한민국에서는 통일이 되기 전까지는 섬나라에서 뭐 배나 비행기로만 이제 해외를 갈 수 있는데 여기는 국경으로 들어오더라고. 그래서 참 또 새로운 경험을 했습니다. 뭐 그건 그거고 마음은 아직 좀 심란합니다. 제가 지금 딸을 먼저 여기에 기숙사 학교에 보내가지고 뭐 교육을 시키려고 하고 있는데 이게 과연 맞는가를 모르겠어요.
딸이 사춘기인데 사춘기 때 또 부모가 또 옆에 좀 있어줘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뭐 한국 안에서 지방에 보내는 것도 좀 그럴 건데 이 멀리 뭐 타국까지 굳이 뭐 그놈의 공부 때문에 보내야 되나 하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가족이 저렇게 사춘기 딸이 성장기에 가족들하고 떨어져 있으면 나중에 가족들이 같이 이제 살게 되면 서로 불편해질 수도 있습니다. 혼자 생활하는데 익숙해지면 가족이 좋은데 조금 불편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생각이 복잡합니다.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저도 지금. 지금 두서없이 촬영을 하고 있는데 좀 전에 운동하고 혼자 조식 먹고 다 자고 있어요. 식구들은 다 자고 있고. 그래서 지금 밖에 나와서 바람 쐬면서 이제 앉아 있는데, 여튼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연휴가 끝나면 한국을 가지만 또 여기서는 집사람이나 가족들 학교 투어, 국제학교 몇 군데 이제 돌아다니면서 상담도 받아보고 뭐 입학 테스트도 가능하면 한두 군데 정도는 해볼 거라고 하더라고요. 뭐 그렇습니다. 지금. 감사합니다.